아, 오늘은 그 베트남 영웅 아시죠? 어, 박항서 감독님이 어, 산청에 오셨다 해서 어, 제가 찾아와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박항서 감독님과 같이 우리 쏘가리를 한번 어, 같이 자리를 하는데요. 어, 박 감독님이 이 쏘가리를 너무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그 어, 요리부터 시작해서 그 과정을 같이 하는 과정까지 한번 촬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아, 이 큰 쏘가리를 오늘 이 우리 박 감독님하고 같이 하, 한번 썰었어. 아, 이 또 쏘시면은 우리가 공수해가지고 베트남까지 가져갔더만.
그거 이야기하면 그 이야기하면 또 저
예? 와, 쓰기 정말 좋습니다. 이거 쓰기 한번 쫙 빼가지고, 이야, 이거 진짜 좀 좋네. 써, 쓰기 많죠? 일단
어.
아이고야, 한 방에 딱.
에? 큰일 난다. 되게 아픈데.
음. 쏘이면 어떤 통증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찌 뭐 껍질하겠다. 쏘이면은 며칠 동안 손을 못 댑니다.
그, 저, 저, 바닷고기 그 우럭한테
예.
그 정통으로 제대로 쏘이면 죽는다, 죽어.
오늘 또
아!
요거는 어디 찔려도 무조건 아프니까 쏘가리는. 야, 핵심 찔리면 며칠 동안 아프고. 두 명이서 그래도 손발 맞춰가니까 좀 생각보다 빠르게 하겠네.
금방 하지 뭐.
그러니까. 아, 쏘가리를 자, 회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다섯 개 놓으면 됩니다.
다섯 개.
예.
제일 맛있는 부위는 뱃살, 형님 제일 맛있는 부위가 뱃살?
음, 맛있는 부위라고도 거기 쏘가리 자체 전체 맛있다 보니까 다른 고기는 뱃살 제일 맛있다라고 하는데 어찌 보면 쏘가리한테는 이 너무 꼬들꼬들한다 그럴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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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뱃살부터 썰어놓고 그 살 마무리하고 갑시다.
뭐, 자꾸 찍으면 찍지 마이소, 그럼.